안녕하십니까. 랜드스토리에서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찍고 있는데, 일단은 뭐 회원분들이 세미나나 상담에 오시지 않더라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을 찍어달라고 했는데, 아직은 제가 그걸 찍지 않는 이유는 그렇게 정립이 잘 안 됐습니다. 지금 상담을 하거나 눈을 직접 보고 상담을 하거나 세미나에 참여하신 분들보다 전달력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줍지 않게 전달했을 때 오해 여지가 생기고, 오해 여지가 생겨서 그게 다 맞다고 생각하고 뭐 청약이나 이런 것을 진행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그 노파심이 들기 때문에 아직 진행하고 있지 않는데, 현재 지금 이 동영상을 찍는 거는 카페가 어떤 곳이냐, 어떻게 카페를 이용을 해야 되느냐, 뭐 세미나는 어떤 곳이고 상담은 뭐 어떻게 진행되느냐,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내용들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찍으면서 저희 스스로 자체로도 나중에는 이제 멀리 계신 분들, 뭐 회원분들 중에 뭐 강원도, 뭐 경기도, 뭐 충청도, 전라도, 뭐 제주도, 뭐 해외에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뭐 저랑 상담을 하려고 그러면은 입국 날짜를 맞춰가지고 이제 상담을 이제 이런 분들 계시는데, 세상이 좋은 만큼 그분들한테도 잘 이제 참석하지 못할 때, 다 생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참석하지 못할 때 세미나나 상담 오지 않아도 어느 정도 알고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저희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보려고 이제 제 스스로는 이제 테스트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말이 좀 빠른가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좀 될것 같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되도록 짧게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뭐 요 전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북 공지글은 뭐냐, 이북은 왜 읽어야 되냐, 자필가구는 뭐고, 가입인서는 왜 써야 되며, 이북 후기는 왜 써야 되고, 진단은 왜 받아야, 통장 진단은 왜 받아야 되고, 후기는 왜 써야 되고, 이런 내용들 제가 쭉 말씀드렸어요. 다른 카페보다는, 여타 카페보다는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둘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또 오늘 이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꼭 그렇게 하신 분들한테만 저는 상담을 하겠다. 뭐 제 수익이나 제가 얼마큼 활발하게 활동하느냐는 상관이 없어요. 다만 저한테 이 순서대로 따라왔고 이게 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그분들이 소수라고 할지라도 그분들의 노력이나 자세나 이런 것들을 제가 깊이 존중을 하고 제가 드릴 수 있는 걸 더 많이 드리는데 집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판단에서 그렇게 진행을 한다고 전 영상 시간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 이제 통장 진단도 받았어. 이북 카페에 가입을 해서, 그리고 가입을 해서 가입인서도 쓰고, 이북 공지글을 보고, 그러면 이제 이북 공지를 보니까 한번 내가 이 이북이라는 걸 한번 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자필 가구를 쓰고, 그다음에 이제 뭐죠? 자필 가구 쓰고 뭐지?
폼 신청서요.
신청서도 쓰고 이제 이북도 보고 이북 후기를 남기고, 그 다음에 이북 후기를 남긴 거는 또 우리가 통장 진단을 받아봐야지. 어떻게 해야지 내 통장을 잘 활용할 수 있는가, 내가 몰랐던 부분은 무엇이며 모르고 있을 때 어떤 피해가 생길 수 있는지, 혹은 내가 몰랐지만 놓치고 있었던 부분을 알게 됨으로써 내가 더 준비 잘 할 수 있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 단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했는데, 그 다음에는 최종적으로는 이제 상담, 1대1 상담이나 이제 세미나에 오셔야 돼요. 예. 저도 뭐 그 상담이나 세미나를 거치지 않고 사람들이 이제 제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고 일이 진행된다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이 청약에 대한 교육이나 이런 진행을 하는, 대행을 하고 진행하는 이런 과정을 들었는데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스스로도 어떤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일단 1대1 상담이나 먼 길이지만 제가 가기도 하고 오시기도 합니다. 세미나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서울에서 한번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 1대1 상담이나 세미나에 대한 얘기는 왜 하느냐면 어떤 분들이 오셔야 되냐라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걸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맞지 않으면 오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제가 이제 본부장님이, 최홍 본부장님이 통장 진단 하실 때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많은 지식을 전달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봐요. 예를 들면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회원분들 입장에서는 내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을 신뢰할 수 있는가 없는가, 가서 이 사람의 얼굴을 보고 눈을 마주보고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얻고 나서 이거 내가 참여할 수 있는가 없는가 정도를 판단하는 시간 정도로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1대1 상담, 이 세미나에는 과연 어떤 사람이 와야 되는가? 쉽게 말하면 나는 이 1대1 상담과 세미나에 참석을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라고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참석해야 할 분, 반대로 참석하지 말아야 할 분. 뭐 다른 업체나 뭐 업체라고 말하기도 그렇습니다. 이 커뮤니티로 저는 그냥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을 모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 중에 무슨 이렇게 박리다매 한 형식으로 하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석해야 할 분은 어떤 분이냐면 일단은 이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재테크를 하거나 투자를 할 때 이 회사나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어떻게 시작되는지, 참석하게 되면 향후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 데에서 관심이 없어요.
제일 궁금하고 마지막까지 궁금한 내용은 뭐냐면 단 한 가지입니다. 이거 내가 했을 때 얼만큼 돈을 벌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근데 저는 늘 상담이나 세미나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생각 갖고 접근하기는 굉장히 위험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북 공지글도 보고 제 칼럼도 모조리 다 읽어보고, 그 이런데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그죠? 이북 공지글도 보고 제 칼럼도 다 읽어보고 우리 컨설턴트 분들이 쓰신 글도 다 읽어보고 사람들이 남긴 후기도 보고 영상도 보고 자필도 보고 이렇게 해서 참석을 하시라는 거예요. 쉬는 날에 차비를 들여서 내가 시간을 들여서 상담을 받고 세미나에 참석하러 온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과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생각이 달라버리면 저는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 저는 그것과 맞지도 않고, 그래서 이 세미나나 상담에서 하게 된 거는 물론 세미나보다 상담에서 1대1 상담에서는 더 자세한 얘기를 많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세미나를 한번 하게 되면 인원이 많이 모을 수도 없어요. 왜냐면 저는 한 4분, 5분 정도만 오더라도 이게 어떤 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말씀드려야 될지가 막 혼란이 되면서 <clears throat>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이제 효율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물론 돈을 내시고 비용도 내시고 먼 길을 해서 오시지만 내가 그걸 다 충족시킬 자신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인원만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1대1 상담을 오게 되면 더 자세한 내용을 저랑 얘기를 많이 나눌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럼 다시 <clears throat> 참석해야 될 분은 어떤 분인가? 저를 보러 오시면 됩니다. 청약펀드재테크연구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 어떻게 일이 진행되어 왔고, 앞으로 뭘 위해서 랜드스토리라는 <clears throat> 법인회사까지 세워서 이렇게 토지청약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참 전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거나 아니면 제가 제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제가 확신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프로그램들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시면 되고, 간단하죠? 과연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가? 내가 지금 청약통장으로 뭔가 수익을 내고 싶고 이 아파트 청약이든 토지 청약이든 이걸 대해서 뭔가를 배우고 하고 싶은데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거시적인 관점에서 해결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세미나나 1대1 상담을 진행할 때 회원분들이 갖고 온 것들에 대해서 다 답을 못 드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태반. 왜냐하면 그 이야기보다 청약을 하려면 뭘 알아야 되고 뭘 놓치면 안 되고 이런 내용들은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물론 그것들이 궁금하다면 지식인이나 인터넷에서 뒤져보면은 충분히 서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 청약이 가능한가요? 우리가 아무런 문제 없이 어떤 리스크 없이 청약을 진행하고 내가 수익을 가져가는 게 가능할까요? 그게 가능하다면 저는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도 없고 사업을 진행할 수도 없었겠죠. 그래서 한 번쯤 자문자답을 해보고 오시면 좋겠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참석하지 말아야 할 분, 이런 분들 어떤 분이냐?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세미나나 아니면 1대1 상담을 진행할 때 한 2시간 정도 진행합니다. 저는.
예전에는 뭐 4시간, 5시간 이렇게 넘게도 진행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혼란만 가중시키는 그런 시행착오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이 참석하지 말아야 될 대꾸는 종류는 어떤 거냐면, 내가 참석해서 이것만 알면 혼자서 청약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 생각을 갖고 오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런 것들은 이미 이북 공지글이나 후기나 또 이북을 봤을 때 이런 걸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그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성실하게 읽고 오지 않은 분들이 하시는 대부분의 말들이 뭐냐면, 나는 이런 점이 궁금한데 세미나에서 이런 점을 왜 안 다루죠? 나는 이런 점이 궁금한데 왜 세미나에서 이런 걸 안 알려주죠? 알려줄 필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걸 알려주는 게 시간이 아깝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할 때 저는 세미나나 일대 상담에서 늘 말합니다. 저는 청약을 왜 했냐라고 말씀드리면 그냥 김밥을 말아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새벽까지 파는 것보다 이게 수직적으로 낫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재테크라는 건 다른 거 없죠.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무엇인가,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서 이해를 하고 가야지 저한테 뭐 맡기시든 교육을 받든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 향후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뭐 이거 탁탁탁 체크해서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되겠네 이렇게 해서 내 돈이 되겠네 이런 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참석 안 하시는 게 뭐 다른 여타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을 것이고, 또 시간이나 비용을 지불해가면서 오시는 데 있어서 좀 이렇게 좀 아쉬운 마음이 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과정, 이북 공지글, 이북, 뭐 자필 가고, 이북 후기, 진단 신청, 그 다음에 통장 진단하고 와서 후기, 이 세미나 신청까지 다 끝내신 분들은 성실하게 하시면 되고, 끝내신 분들 중에서 이게 다가 아니에요. 그것만 안다고 와서 막 모르는 걸 물어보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1대1 상담이나 세미나에 필히 참석하시되는데 나는 여기에 속하는가, 여기에 속하는가를 꼼꼼하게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보시고 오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지난 서울 세미나에서는 조금 아쉬운 일이 있긴 했는데 저는 지식을 많이 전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청약에 대한 지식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해서 우리가 청약에 대해서 청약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실무를 해야 돼, 실무. 이 청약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왜 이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는가를 이해하게 되시면 아마 좀 아까운 아쉬운 시간들은 우리가 이제 만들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